안녕하세요. 궤양성 대장염 치료하는데 음식을 조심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. 저도 IgG 지연형 음식물 알러지 검사를 해서 음식을 조심시키고 있죠. 치료 초반에 이 알러지 검사대로 음식물을 조심해 주시면 충분합니다. 그리고 뭐 궤양성 대장염에 좋은 음식 없냐 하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그런 거 없다고 생각하세요. 여러분, 병의 치료는 약으로 하는 겁니다. 식약동원이라고 음식과 약은 근본이 같죠. 하지만 근본이 같다는 거지 음식이 약이 되는 게 아니에요. 약은 한쪽으로 치우친 기운이 세기 때문에 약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. 음식은 기운이 치우침이 없이 평이하기 때문에 음식인 겁니다. 그래서 병은 약으로 치료해야지 이걸 음식으로 어떻게 해보겠다, 좋은 음식 없냐 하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. 물론 좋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해주면 더 좋겠지만 결국 병은 약으로 치료하는 겁니다. 증상이 심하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잘 치료하면 빠르게 좋아집니다. 한걸음 한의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